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육관구 사령부가 있던 영등포구 문래동 지하 벙커입니다. 여기 옛날에 이제 관구사령부, 지금으로 말하면 군사령부였죠. 수도권을 담당하는 육관구 사령부. 당시에 사령관은 박정희 소장인 걸로 어, 알고 있고요. 여기에서 오일육 혁명을 예, 기획했습니다. 지금 여기에 박정희 대통령 오일육 구혁명의 기지 이렇게 써져 있는데요. 여기 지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름이 바뀌어서 문래 지하 벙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육관구 사령부 장소입니다. 자, 계단을 내려가면 첫 번째 작은 방이 나옵니다. 여기에 예, 박정희 대통령 이 흉상을 철거하려고 그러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창 이거를 없애지 못하도록 흉상 보존회가 돼 있고요. 첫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네, 작은 방 하나 만들어져 있고요. 자, 여기 의자가 좀 몇 개 있고, 세 번째 방이 이렇게 나옵니다. 세 번째 방. 자, 그리고 네 번째 방. 자, 여기 박정희 대통령, 예, 근형이, 예, 근형은 아니죠. 옛날 사진이 이렇게 걸려져 있고요. 자, 여기 책도 예, 진열이 되어 있고, 맨 마지막 다섯 번째 방, 여기에서 이제 오일육 혁명 예, 기획을 했던 그 방입니다. 자, 여기에 박정희 대통령 흉상 보존회, 그리고 오일육 구혁명 정신계승회 이렇게 돼서 여기 한 이십 명 앉을 수 있는 테이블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거를 영등포 구청장이 뭐 철저한 좌빨이다 보니까 여기를 폐쇄했고 잠궈놨었는데, 그리고 뭐 다 썩어서 이게 지금 시커먼 거였는데, 에, 우리 애국 동지님들이 많이 노력을 해서 지금 이제 여기를 개방을 했고, 다시 페인트칠을 해서 그나마 어느 정도 깔끔한 형태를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박정희 대통령을 에, 지지하고 존경하는 분들, 키신저, 토플러, 앨빈 토플러, 리관유, 아이젠하워 대통령, 훈센, 등소평, 후진타오, 네, 김정일, 김정일도 흠모한다고 합니다. 그 러시아 푸틴까지 그들 박정희 대통령을 존경하고 지지하는 예, 세계 지도자들의 그림이 예, 그려져 있습니다. 자, 여기 육관구 사령부에서 데이너김이었습니다.